핫뉴스 댓글 총집결지. 티비, 라디오 켜실 필요 없습니다.
콧대 높은 명품 브랜드들도 이 배우 앞에서는 제발 우리 옷을 입어달라며 공손해진다고 하네요. 최근 윤여정이 아카데미 시상식 시상자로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기대를 모았던 건 그가 선택할 드레스였습니다. 패셔니스타 윤여정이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입은 드레스는 프랑스 유명 명품 브랜드 샤넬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명품인데 옷이나 장신구가 무슨 상관이겠어요. 멋지시네요. 윤여정님 드레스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런데 이 기사에까지 왜 정치와 관련된 악플들이 달리는지 모르겠네요. 삶은 소대가리 안주인보다 더 아름답고 고귀해 보입니다. 건강하세요. 윤여정 씨가 이 기사를 좋아할까? 댓글에 악플이 수두룩한데? 남과 비교하며 남을 깎아내리는 댓글을 과연 백오십만 원 드레스를 입어도 육백구십만 원 샤넬 드레스를 입어도 아름답고 품위 있는 윤배우 브이에스 이억 원짜리 에르메스 브로치를 착용해도 이만 원짜리 모조품이라고 우길 수 있는 어떤 여인. 가짜뉴스로 내지는 깜도 안 되는 이슈를 만들어 국민들 피곤하게 하는 국힘들 윗눈에는 뭐만 보인다. 건의는? 김정숙과 너무 비교된다. 이런 것이 품격이고 품성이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어쩌다 대통령 기간에 옷에 개걸 걸린 마냥 옷 사냥에 나선 김정숙. 정말 가볍고 천박하며 부끄러움과 분노는 국민 몫이 되었다. 옷구입, 액세서리 값 반드시 공개하라. 코로나로 국민들 죽어 나가는데 국민 혈세로 옷해 입고 혼자 비행기 타고 가질 않나? 버킷리스트 목록대로 여행 가질 않나? 한 푼이라도 모두 뱉어내지 않으면 양산으로 죽창 들고 달려갈 거다. 국민들이. 바느질 쇼하던 되멜다의 사치. 박근혜 대통령 비난하던 것들의 내로남불 지겹습니다. 윤여정님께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보다 더 훌륭한 건 청와대 초청을 거부한 거다. 윤여정 큰언니는 언제 봐도 멋져요. 옷값을 보라. 육백구십만 원 샤넬, 백오십만 원 드레스, 김정숙이 입고 다닌 모든 옷, 귀금속 백, 구두가 얼마겠나? 당장 국고, 공금 횡령으로 사법 수사하라. 돈으로 정부 배상받던지 모든 물건 싹 다 환수하라. 해외여행 경비까지 그리고 딸 문다의 손자 생활비까지, 주거비까지 전부 세금, 국고 환수하라. 정숙이 아줌마, 인생을 어찌 살았길래 오 년 내내 욕을 바가지로 드시오? 적당히를 모르시고 욕심이 목구멍까지 차서는 뽀린대로 거두시네. 옛말 틀린 거 없다.
이상으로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해드렸습니다.